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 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오프라인에서 한번 만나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러한 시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부동산 세미나가 될 것 같고요. 스타필드, 이마트, 신세계 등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지역은 고양, 검단, 김포, 대전, 대구고요. 그 일정과 위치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자 첫 번째 3월 5일 토요일날 진행이 되고요. 대구 신세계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우측 전화번호를 참고하셔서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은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3월 10일 날 인천 검단과 김포 한강 진행할 예정이고요. 3월 12일 날 고양 스타필드, 4월 9일 토요일 날 대전 신세계백화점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커다랗게 지역은 총 5군데가 있고요. 대전, 대구, 인천, 김포, 고양 이곳에서 오프라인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수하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고요. PC로도 하실 수도 있고 휴대폰도 가능하다. 혹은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은 전화번호로 참조하셔서 전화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 국내 부동산 흐름 그림으로 보면은 한마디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뒤죽박죽이고 매우 혼란스럽죠. 자, 이렇게 혼란스러운 국내 부동산 시장, 그래도 끝까지 살아남을 그곳, 자산 증식에 있어서 탁월한 그곳, 앞으로 사람이 엄청나게 몰리고 좋은 교통편이 들어갈 그곳, 어딘지 차근차근 자료와 데이터를 근거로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분들 참석하시기를 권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